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교독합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같이요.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 상반절 보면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날도 그렇지만 뭐 작은 흉년이나 풍년 뭐 언제든지 있기 마련이죠. 그런데 소위 역대급 어 이렇게 표현이 되면 그 흔하지 않다는 거잖아요. 기록적인 어 흉년 흔하게 있는 거 아닙니다. 오늘날에야 이제 환경이 워낙 오염되다 보니까 어 뭐 그런 역대급 일들이 너무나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 돼버렸지만 사실은 그렇게 빈번하게 일어나는 그런 건 아니었어요. 어, 오늘 말씀에도 보면 아브라함 때에 있었던 이제 기근이다 그래요. 어, 그리고 이제 이삭의 생애에 오래간만에 이제 이 기근이 찾아왔다라고 볼 수가 있죠.
어, 그런데 이제 그러면 아브라함 때 기근이다 하니까 언젠가 어, 이렇게 우리가 떠올려 보게 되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성경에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을 보면 그때 이제 아브라함 때에 기근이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는데 가나안 땅에 이제 오자마자 얼마 되지 않아서 그 땅에 엄청난 기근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제 어디로 옮기게 됩니까? 애굽으로 옮기게 되는 그런 단초를 이제 제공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 기근을 피해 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갔던 그런 기록이 창세기 십이 장 십 절 이하에 기록이 돼 있습니다. 오늘 배경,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그런 배경을 이제 깔고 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삭도 이 기근을 버티기는 어려운 거예요. 작은 흉년 이러면 좀 버틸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 아브라함 때와도 같은 극심한 기근, 역대급 어, 지금 이 기근 가운데 흉년 가운데 있게 된 거죠. 도저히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어, 목축을 이제 그 당시에 족장들이 했잖아요. 목축에 있어서 필요한 거는 짐승을 먹일 이 풀하고 그리고 짐승을 먹일 이제 물일 텐데, 이거는 이제 어떤 재배에서 거둬지는 게 아니라 뭐, 뭐 산이나 등이나 들이나 이렇게 다니면서 이제 꼴을 먹이는 형태인데, 비가 내리지 않으면 지금 그런 것들이 이제 주어지지 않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짐승떼들이 다 이제 죽게 되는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삭도 결단을 하는 거죠. 자신의 삶의 자리를 옮기기로 하는 거예요. 어쩌면 애굽으로 지금 잠깐 내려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제 왜 애굽이냐라고 할 때 애굽은 비가 좀 내리지 않아도 나일강이 항상 흐르고 있으니까 나일강 주변에는 그래도 이제 어, 이 식물들도 살 수 있고 또 물도 구할 수 있고 이러니까 죽질 않겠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애굽을 딱 떠올리게 돼 있어요. 어, 그런데 이제 그렇게 애굽으로 내려가기 전에 먼저 그랄로 이제 옮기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이제 이렇게 성경이 오늘 일 절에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세요. 그리고 말씀하시죠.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는 겁니다. 아마도 이삭이 애굽으로 좀 내려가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품고 있었으니까, 또 그런 기미가 조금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가나안 땅에 계속 머물라는 겁니다. 이 가나안 땅에 지금 역대급 흉년이 들었어요. 역대급 기근이 찾아왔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머물러라, 머물러라.
아브라함은 그렇게 순종을 했다는 거죠. 근데 사실 아브라함이 항상 순종했던 것만은 아니, 아니, 아닌 걸 우리 잘 알고 있어요. 사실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내려갔잖아요. 또 거기서 그래서 호된 아주 그냥 일을 이제 경험하고 이제 그랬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불순종은 하나도 기억을 안 하세요. 참 은혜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순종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참 이것도 우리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라고 하시는 주님의 그 말씀을 떠올리게 하는 참 이 은혜로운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제 너도 내려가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오늘 그랄에 그냥 머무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럼 여러분이 이삭이 그랄로 머무, 그랄에 지금 머물렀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그걸 쉽게 보면 안 돼요. 그랄도 역시 가나안 땅의 한 어, 부분이거든요. 어, 그랄에 머물만 했으면 뭐 처음부터 애굽으로 내려갈 마음도 없었을 겁니다. 그냥 그랄에 있으면 되지 뭐 애굽까지 내려가겠어요. 그랄에 머무는 것도 사실 만만한 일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만만한 일은 아니에요. 아마 어, 이삭이 거주했던 브엘라해로이보다는 낫겠죠. 그러나 그랄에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버티는 거지, 여기는 괜찮네, 여긴 살만하네, 이런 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각오해야 되는 그런 삶이에요. 짐승 때 어쩌면 많이 잃어버릴지도 몰라 라는 것을 각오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랄에 이제 머무르는 거죠. 그런데 이삭은 각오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했으니까 나는 그랄에 머물겠다. 이 그랄에 계속 살다가 짐승 때 많이 뭐 죽어나가다 한이 있더라도 그래도 나는 그랄에 머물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이삭의 멋진 신앙인의 모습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멋진 모습을 보여준과 동시에, 그런데 이삭에게 있어서 그렇게 잘한 것만 오늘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삭 역시 또 잘못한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육 절 이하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랄에 머무를 때 아내인 리브가를 사람들에게 어떻게 소개를 해버려요? 누이라, 누이라 이렇게 소개를 해요. 마치 아브라함이 그때 애굽에서 그랬던 것처럼 애굽에 내려가 가지고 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애굽 왕 바로가 사라를 아내로 데려가 버리는 그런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 있게 됐는데, 근데 이제 아브라함은 한 번 더 그랬죠. 나중에 이제 그랄에 잠깐 또 내려가서 거류했을 때 그때도 이제 사라를 자기 아내로 두 번씩이나 그랬는데, 마치 공교롭게도 이삭도 똑같은 거예요. 그랄에 내려갔는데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리브가를 자기의 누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삭도 그런 걸 보니까 실제로 이 문제가 좀 큰 문제긴 했나 봐요. 이것 때문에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위협이 아마 실제 했을 거라 우리가 이렇게 짐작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뭐 이렇게 애시당초 얘기하지 않았겠죠. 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옳은 모습이냐 할 때에 전혀 그렇진 않아요. 어디까지나 장꾀에 불과하고 어, 그리고 이건 거짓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아내들이잖아요. 사라가 아내고 리브가가 아내인데 그 아내를 일컬어서 누이라 하는 것은 분명한 거짓이라라고 하는 거예요. <coughs> 게다가 오늘 이 삼 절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거류하면, <coughs> 계속 가나안 땅에 거류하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이삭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내게 무슨 두려움이 있으리요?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모든 두려움이 있을지라도 능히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리라 이래야 됐을 게잖아요. 이게 진짜 신앙인의 멋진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이삭은 또 그, 그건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근데 사람들이 두려워요. 그러니까 어, 리브가를 이제 자기의 누이라 이렇게 거짓말까지 했던 거죠. 참 우리 신앙인의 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항상 신앙인의 멋진 모습만 갖고 있는 것 아니고, 물론 그렇게 멋진 모습을 갖고 있다가도 때로는 이렇게 좀 불신앙적인 어떤 모습도 많이 갖고 있어요. 양면을 다 갖고 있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아, 이삭도 이런 이 신앙인의 측면과 또 불신앙의 어떤 측면을 동시에 이제 가지고 있다는 걸 보면서 뭐 위로 아닌 위로를 좀 우리가 받게 됩니다. 근데 그래서 뭐 괜찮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이삭의 모습은 분명히 잘못된 모습이고 우리도 그렇게 살면 안 되는 모습이에요. 너무나 감사한 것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그랄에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삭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더라는 거예요. 이삭이 이렇게 어, 불신앙적인 모습 보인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대번에 나타나가지고 너 그렇게 믿음이 없냐? 라고 하면서 당장 이삭을 내쳐버리거나 그러지 않고 오히려 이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이제 그 장면을 이제 이삭이 리브가를 껴안는 장면을 이제 우연히 보잖아요. 그래서 불신아, 불신자에게 오히려 책망을 받게 하세요. 근데 책망은 받게 하실지언정 그것 때문에 이 이삭이 해로움을 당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막으십니다. 그러니까 참 부끄러운 모습이죠. 부끄러, 불신자에게 책망을 받는 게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에 먹칠을 하는 모습이잖아요. 우리들의 불신앙의 모습이 때때로 그런 결과로 나타날 때가 참으로 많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신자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는 이삭의 삶 속에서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참 은혜의 하나님, 이거 자비의 하나님을 우리가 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 이삭의 삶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좀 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이런 신앙인의 모습, 순종의 모습과 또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불순종의 모습이 있다는 걸 우리도 알아요. 근데 우리의 방향은 항상 어디로 가야 돼요? 오 대 오니까 괜찮아 이러면 안 되죠. 우리는 순종의 방향으로 항상 가야 돼요. 순종의 방향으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 신뢰하는 그런 방향으로 항상 가요. 그래서 그 발걸음이 오늘은 오 대였다면 내일, 내일은 육 대 사가 되고 모레는 칠 대 삼이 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용사로 우리가 날마다 성장하고 성숙해야 하겠지요. 그러한 오늘의 삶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나아가실 수 있기를, 또 그렇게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